서울중앙점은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횡보장이던 폭락장이던 관계없이 고수익을 낼 수 있는 가장 압도적인 플랫폼이고 가장 압도적인 지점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중앙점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도 계속해서 수익 내는 모습 보여드릴 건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기법을 활용해서 수익 내는 모습이 아닌 비트맨 거래소의 장점 중 하나를 활용해서 클릭 단 몇 번으로 수익 가져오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몇몇 회원님들께서도 꾸준하게 문의를 주신 부분인데요. 바로 자동투자 기능을 활용해서 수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동투자를 활용한 방법은 지금까지 한 번 정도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거래를 하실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하시거나 차트를 보는 안목이 부족하신 분들, 그리고 거래를 감정적으로 진행하시면서 손해를 보신 분들께는 이 자동투자도 정말 중요한 전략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자동투자는 회원님들 개개인별 원하시는 전략으로 디테일하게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디테일한 설정값을 원하시는 회원님들께서는 시드 금액에 맞게끔 다 설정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하단 오픈 채팅 링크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자동투자 화면으로 이동해서 계속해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촬영하기 전 자동투자 테스팅을 조금 진행하면서 현재 보유금액이 50만원 조금 넘게 있다는 부분 확인되실 겁니다. 오늘 제가 자동투자로 보여드리는 전략은 소액 트레이딩을 진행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기 때문에 시드 금액을 50만원으로 설정한 상황이고요. 50만원에서 1회차 금액 2,000원부터 7회차 금액 20만원까지 총 7회차 마틴 진입을 설정했습니다. 오늘 자동투자 수익 목표는 시드 금액의 10%인 5만원을 목표로 하고 목표 달성 시에는 자동으로 투자가 종료되게끔 설정을 해뒀습니다. 목표 수익이나 진입금액은 시드 금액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문의를 주시고 시드 금액이나 목표에 맞게끔 설정을 조절하시면 되는 거겠죠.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드 금액의 10% 수익을 가져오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자동투자를 활용해서 보여드리는 것처럼 회원님들께서도 시드 금액 50만원으로 하루 10% 수익을 쌓으시게 되면 하루 5만원의 수익, 한 달이면 150만원의 수익이죠. 부수익으로 충분하다고 생각이 되신다면 영상과 동일하게 진행을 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부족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시드 금액을 올려서 진입금액을 올리시는 방법과 트레이딩 진행 시간을 늘리셔서 각자 목표하는 하루 수익을 잡으시고 그 수익들이 일주일, 한 달 이렇게 쌓이게 된다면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겠습니다. 자동 투자가 진행되는 동안 저희 비트맨 거래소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비트맨 거래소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시세 등락을 예측하고 예측 결과에 따라 수익이 발생하는데, 실현 시 업계 최고의 실현 이익인 진입금액의 1.9배, 190%에 해당하는 실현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겠습니다. 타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 부담이 크기 때문에 실현을 아무리 하더라도 회원님들 수익은 얼마 안 되고 본사에서 수익을 독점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바로 저희 비트맨 거래소를 이용해 주셔야 하는 이유겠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꾸준히 수익을 쌓아 나가실 수 있도록 최고의 혜택들을 제공해드리는 지점을 선택하셔야겠죠. 저희 서울중앙점은 회원님들의 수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수십 가지의 복합 지표를 활용해서 높은 확률의 타점을 송출해드리는 실시간 신호, 회원 확인 후 100% 무료로 즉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추가로 변곡 타점, 횡보장, 추세 구간을 모두 압도적인 실현율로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는 검증된 다양한 매매 기법까지 모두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제대로 이해하시고 모두 함께 활용하신다면 분명히 꾸준한 절대값의 수익 만들어 가실 수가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컨설팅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더 이상 거래 진입이 되지 않고 있죠. 제가 설정해도 10%의 수익, 5만원 수익을 달성했기 때문에 자동으로 진입이 종료된 상황이겠습니다. 보유금액은 51만 1,000원으로 시작해서 현재 56만 2천원을 달성했네요. 딱 5만원의 수익 가져왔습니다. 1시 48분 첫 진입을 시작으로 2시 44분에 10%의 수익을 달성했네요. 1시간이 조금 안 되는 시간인데 10%의 수익 달성했습니다. 충분히 괜찮은 수익이죠. 1시간 동안 저는 자동투자 시작 버튼을 클릭하고 1시간 뒤 자동투자 중지 버튼을 클릭했습니다. 자동투자의 경우에는 보여드린 것처럼 PC나 모바일에서 실행해 놓은 상태로 업무를 보신다든지 휴식 시간을 보내고 오시면 회원님들의 시드가 열심히 일을 해서 시간이 흐르면 자동으로 수익이 발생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충분히 부담 없이 부수익을 창출하는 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추가로 거래를 진행하실 때 뇌동매매로 자주 이어지시는 회원님들께서는 이 자동투자가 정해진 금액으로만 딱딱 진입을 하기 때문에 정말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디테일한 설정법이나 사용 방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자동투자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괜찮은 부수익을 만들 수 있다는 부분 증명해드렸습니다. 진입금액 조절하는 부분에 따라서 더 짧은 시간에도 목표를 달성하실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궁금하신 부분에 대해서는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저희 서울중앙점 회원님들께는 압도적인 실현율을 자랑하는 실시간 신호부터 검증된 다양한 매매 기법까지 모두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의 주시고 제공받아가셔서 회원님들께서는 오직 수익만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수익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회원님의 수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서울중앙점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